자, 요거 재물점이라고 생각하고 보세요.
네.
어저께 친 거니까 갑진날 친 거예요. 십팔 문답 보는 것도 그런데 여하튼 저 현대에 맞는 재물점이니까 이건 어떻게 나왔냐. 내지에 나와가지고 동하는 게 세 개야. 돈돌미, 미사, 신. 관이 동했는데 관이 지금 저 강하죠. 월과 일에. 그러니까 이런 점 뭐냐면 신일날이나 유일날 내려간다는 거란 말이에요, 이게. 그리고 신술 이렇게 돼 있고 이 동에서 자가 돼 있어요. 이렇게 되면 미일날 움직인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럼 월요일날이 미일날이거든. 월요일날에 강하게 움직이고 이십삼 일이나 이십사 일 날 조정받고 이런, 이런 모양인데, 그럼 만약에 월요일날 강하게 갔으면 어떻게 돼요? 화요일이나 금요일날, 아니, 저 수요일날 팔아야지. 이제. 여기서 이제 여기 저 육합이라는 것도 좋지만은 일에서는 진신돼 있고, 그 다음에 예, 여기서 이제 관이 동하는 걸 여기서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이쪽 생하죠. 근데 동한값을 하니까 아마 저, 예, 화요일 날이 신일날이 되거든요. 요럴 때에 신일날에는 좀 조정받을 것 같고, 어차피 뭐 연상은 안 간다는 얘기겠죠. 그 다음에 술일날이 또 와요. 이십오 일날. 이때 또 상승하고 이런 모양이에요. 지금 미국장이
언제 상승이 오는지 봐야겠네.
이거는 하여간 그 이 날에, 날에, 날에 박아, 날을 봐가지고 미일날하고 신일날 이때 좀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. 아니면은 만약에 저런 소형주들은 뭐냐면 일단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오른 다음에 예, 어느 정도 그 올려놓고 시가총액이 작은 것들은 그렇게 움직여요.
그렇게 올려놓고 매물대가 없고, 저, 매물 나올 게 없거든요. 그럼 거기에서 이제 계속 그 고가놀이라 그래서 올려놓고 그 계속 옆으로 붙이는 거. 그렇게 했다가 한 번 또 가고, 이런 식으로 이제 가서 얘들이 만약에 에, 원하는 단가가 일단은 팔, 구천 원, 만 원이라면은 그 정도 올려놓고 거기서 계속 붙여놔요. 그 다음에 조정을 주다가 또 한 번 올리든가 하고. 지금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같이 맞물리는 게 조선주랑 또 같이 맞물려요. 조선 기자재. 그 조선 쪽에 많이 움직였던 것 중에 그 피팅 업체라는 게 있거든요. 비엠더블유라는 게 있어. 아, 저기 저 비엠티.
<laughs> 피팅이 뭐예요?
피팅이 뭐냐면은 그 조선, 조선 그 만들 때 보면 여러 가지 뭐 볼트너트 들어가고 여러 가지 그 소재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조선 기자재들, 뭐 관에 관 이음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거기에 들어가는데 그 고도의 기술력이 좀 필요한가 봐요. 그 이, 이 주식 같은 경우에 만 이천 원에 있던 게 얼마까지 갔냐면 만 팔천 원까지. 그, 그만큼 가는데 얼마 걸렸냐면은 한 보름? 한 달, 한 달 정도 걸렸구나. 그리고 어저께가 만 팔천사백오십 원 가면서 일단 이제 조정 줄 거예요, 이거. 그러니까 조선주가 다 움직였다는 얘기예요. 조선 관련해가지고 중소 그, 그런 주식들이. 이게 뭐냐면 십오 년 만에 얘들 움직여 있는 거예요.
아이고, 징하다.
그동안에 계속 내렸다가.
징하네요.
엄청난 거지. 이 조선 같은 경우는 한번 파동 오면은 대지게 오기 때문에 그때, <clears throat> 그럴 때 저 수익 못 내버리면은 계속 못 먹어요, 이거. 하이록 코리아.
옛날에 조선주 한번 움직이고 이제, 이제 움직이는 거네.
아유,
이천육 년에 엄청나게 오르고 지금 가는 거니까 십오 년 되는 거예요, 십오 년.
그런 주식 한번 잘못 사가지고 제때 못 팔면 아주 피, 피 바꾸겠네.
이제 앞으로 올해하고 내년까지 갈 것 같아요. 조선주는. 원전은 계속 갈 거고. 왜냐하면 돈 되는 게, 돈 될 만한 게 그거밖에 없거든, 지금.